어, 저희는 어, 아침에 다 말리고 캠핑카 그 배터리도 확인했어요. 다 되는 걸로. 그래서 일단은 어, 루타 사십 길로 올라가지 않고 갈 순 있는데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루타 사십에서 조금 내려가서 칠십사 번 도로로 작은 도로가 있어요. 그래서 그 길로 저희들이 아마 가게 될 거예요. 이런 강들이 계속 나와가지고 돌아서 그냥 끝까지 갈 예정이고, 끝에서 마지막 스탬프 못 찍은 곳까지 그냥 돌아서 갔다가 오는데 그것도 그쪽 사람들한테 얘기해보고 그 다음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막바지에 왔는데 오늘 세 시간 가야 되거든요. 세 시간 동안 아무 일이 없기를 바라봅니다. 저희들 이제 포장도로로 갑니다. 저희가 가는 곳은 라끼, 라꾸이까? 라는 도로인데, 아니 도시인데, 볼리비아 국경이 있고, 그리고 저희 스탬프의 마지막 스탬프 장소입니다. 그 전 스탬프를 못 찍어서 그거는 아마 그쪽에서 아마 갔다가 올 것 같은데, 일단은 마지막 스탬프 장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우선 환전하고 오늘 잘 숙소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아, 포장도로 너무 좋아. 차들이 다니잖아. 짠, 성공. 자, 마지막 여기 지점이에요.
Hola, buenas tardes.
제일 마지막 지점이에요. 저희는 식당에 왔습니다. 배고픈가요? 배고픈가요?
네.
이거 식전 빵이 나와 있고요. 피자랑 고기 시켰습니다. 진짜 여기 아르헨티나의 완전 끝인데 맨 위쪽인데 마을이 되게 조그매요. 관광지 느낌은 아니에요. 자, 음식 나왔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벌어져 있어?
고기랑 레몬이랑 <laughs> 계란이랑 샐러드. 피자도 나왔어요. 엄청 맛있겠어요. 잘 먹어볼게요.
여기는 볼리비아랑 아르헨티나 국경 지점이에요. 그래서 저 멀리 보이는 건물들 있는 곳이 조금 분위기가 다르거든요. 저쪽이 볼리비아고 지금 여기 되게 횡한 이쪽이 아르헨티나입니다. 한번 저희 이 국경으로 볼리비아를 갈 건 아니지만 근처에 왔으니까 국경 느낌은 어떤지 한번 보려고 걸어가 보고 있어요. 여기가 국경입니다. 여기로 차로 넘어가기도 하고 사람들 걸어서 다니기도 하는 것 같아요. Nombre 포키 브로체타.
아,
<laughs> 내가 영상 찍었다. 브로체타. 닭꼬치 같아요. 맛있어 보여요. 조금 기다리래요. 조금 두껍고 엄청 양이 많은 것 같아요. 음흠. 여기는 웨스턴 유니온인데 진짜 겨우겨우 웨스턴 유니온을 찾았어요. 저는 국경 근처여가지고 되게 많을 것 같았는데 없, 한 세 군데 있는데 돈이 다 없다 그랬는데 이쪽은 좀 기다리다 보니까 돈이 생겼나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현금을 바꿨습니다. 저희가 현금이 진짜 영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노엘이가 이제 두 번째 이빨이 빠졌습니다. 이렇게 빠졌는데 이번에는 자기가 흔들다가 뺐어요. 그래서 이제 아랫니 두 개가 싹 빠졌어요. 여행하면서 이빨이 몇 개가 빠질지 너무 궁금한데 근데 위에 이빨 두 개 빠지면 네 개가 빠지는 건데 아직은 많이 안 흔들려서.
어디 갔어?
와, 지금 비가 갑자기 오는데 저쪽도 맑은 하늘이고 저쪽도 맑은 하늘인데 저희 위만 지금 먹구름이에요. 근데 비가 아니라 우박이 떨어져요. 아, 일단은 조금 거, 그치면 가야 될 것 같아요. 파사포르테의 마지막 날입니다. 한, 한 개의 스탬프를 남겨놓고 있어요. 루타 사십의 마지막인데 너무 많은 일을 겪어가지고 이 루타 사십 완주하면서 오늘 무사히 다녀왔으면 좋겠어요. 그게 저의 바람이고 우리 가족 모두의 바람이고 이걸 완주하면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비포장 도로를 가고 있고 또 가다가 강을 만날 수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날씨도 좋고 하니 안전하게 천천히 잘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이코네라는 동네로 가고 있는데 저희가 거기 가기 전에 어, 마을이 하나 있어서 거기까지 길이 괜찮냐 일단 물어봤거든요. 그랬는데 갈 수 있다 그러면서 길 가는 방향까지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어요. 근데 지금 팔십, 아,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가는데 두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거의 속도 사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려야 된다는 얘기여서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아직은.
근데 이런 강들이 계속 흐르, 물들이 흘러요. 근데 여기는 조금 낮아 보여서 이렇게 가면 되는데, 지금 여기 보이는 강을 건너왔는데 거의 무릎까지 오는 강이었어요. 근데 무사히 건너는 왔는데 건너오면서 앞번호판이 사라졌습니다. 앞에 번호판. 강 따라서 흘러간 것 같아요. 어떡하면 좋을까요? 번호판이 사라졌고 지금 거의 한 사 점 칠 킬로미터 남았는데 길이 막힌 것 같아요. 저 앞에 보면 정말 이게 큰 그 길이 있는데 뭔가 진흙 같고 차가 다닌 흔적이 없어요. 막힌 것 같아서 이 사람들은 가지 말라고 하는 것 같아요.
Viene para acá o se quedó allá.
기름 막혔고 세워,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기름이 밑에서 또 새요. 저는 좀 이제 체념한 상태고요. 오늘 그냥 무사히 호텔 가는 게 목표입니다.
¿Más? Ahí nomás.
Hay que reparar de nuevo.
No, pero vos lo, lo apretás, pues.
Ahí. Ahora. Tiene antes rojo.
안 돼?
네.
안 돼요?
Mm.
어?
Apretale.
그래서 여기 마을에 이 세 분께서 메꾸미 같은 거 갖고 오셔가지고 지금 붙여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새는 건 없고, 근데 이제 기름이 다 떨어져가지고 어, 두 시간 정도 저희가 가야 그 다시 저희 있는 호텔 있는 데 가는데 기름이 없어서 지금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기름을 구해야 되는데, 아, 루타 사십이 진짜 살타 오면서부터 계속 너무 힘든 지역인 것 같고 너무 고산이고 지금 여긴 사천 미터거든요. 저는 거의 뭐 적응해가지고 머리도 안 아픈데 이런 상황들이 조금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럴 때마다 사람, 여기 아르헨티나 분들이 너무 친절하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지금 차가 지금 만신창이가 돼가지고 카센터에 한번 가야 하는데 일단 큰 도시로 가는 게 일단 중요한 것 같습니다.
Sí, después que, después que cruza, para y ves.
응.
Ah, sí, está.
아, sí, sí, 아, sí, 아, 괜찮은지 보라고. 아, 아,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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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sí, sí.
Y si está bien, entonces continúa.
아, 그렇죠.
Por eso. Espera, espera tu oportunidad.
¿Quién?
Ahí en vos buscas en Google.
Nombre 선구.
Songo. Songo.
선구. Coreano. 선구. 오.
<laughs>
오, muy bien.
<laughs> Muy bien.
<laughs> 빅토르.
Víctor.
빅토르
Sergio.
산토스. 산토스.
산토스.
No tiene cara de santo.
<laughs> 내 이름은 어려운데 윤경.
Junyan.
Yunya.
윤경. 오.
<laughs>
Sí, 히하 노엘.
Noé.
No es.
노엘.
Noel.
노엘.
No es.
네.
Atrás también está el gato.
어, 너, 나, 나, 힘들어, 힘들어.
Eh, todos.
아, 지저분해서 그런가 봐.
No, ya está.
아,
Es,
오.
eh,
갖고 계신 기름도 저희한테 주시는 것 같아요.
No están trayendo lo mejor de serio, pero de Shell.
뭐 칠 리터 정도 된다고 집에 있는 거 다 갖고 오신 거예요.
Sí, ingenio el mismo nivel que el Vitol, la misma calidad.
얼마 안 되는 기름이지만 진짜 감사해요. 저희, 저희 여기 강에서 번호판 날아갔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여기 넘어가야지 호텔 갈 수 있어서 지금 깊이를 지금 보고 있는데 아까도 넘어오긴 했었는데 가다가 번호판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저희 번호판은 제작 안 해도 될 것 같고 여기만 무사히 건너면 그래도 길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아, 제발 무사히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열아, 옆에 무지개.
저기 멀리 마을이 보입니다. 기름은 거의 바닥인데 아까 메꾸미로 이렇게 붙여놓은 게 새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마을에서 그 삼총사 세 분께서 잘 그래도 붙여주셔, 붙여주셔가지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그 육 리터랑 아까 기름 샜던 거 받아놓은 거랑 합쳐가지고 거의 한 십오 리터를 진짜 조심조심 써가면서 거의 백 킬로미터를 와, 구십 킬로미터를 왔어요. 아, 진짜 마을입니다. 정말 감사한 마음밖에 없고 이제 정말 안전한 곳으로 바람, 바람이도 힘들지 않은 곳으로 다니려고 해요. 일단 오늘은 쉬고 차가 이제 어떻게 고쳐질지 또 다시 또 이야기 해볼게요.